안녕하세요. 엄마의 가드닝입니다. 오늘은 튤립이랑 그 다음에 수선화, 히아신스, 무스카리 같은 추식구근을 수확을 하는 방법이랑 이제 관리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여러분들 키우고 있는 추식구근들 중에서 노랗게 시든 애들 많이 있죠? 이런 애들 어떻게 수확하면 좋을지, 그리고 어떻게 보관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여러분들 짧게는 3개월, 길게는 7개월 동안 추식구근 키우시느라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나라 환경이 추식구근 키우기에 정말 맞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이것을 키워서 꽃을 피우고 또 구근을 비대시키기 위해서 정말 애도 많이 쓰고 공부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정성과 노력에 일단 박수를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잘 키운 구근 어떻게 캐면 좋고 또 어떻게 보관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거는 이제 이쪽은 튤립, 그 다음에 이쪽은 제가 수경 재배하다가 이식해서 심어놓은 무스카리, 그리고 요거는 히아신스, 이것도 히아신스인데, 물론 식물별로 이제 시드는 시기의 차이도 있는데 요게 품종에 따라서도 일찍 시드는 게 있고 또 늦게 시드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 건 진작 시들었는데 나 잘못 키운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구근 상태만 좋으면, 구근만 굵고 상태만 좋으면 여러분들 잘 하신 거예요. 너무 크게 신경을 쓰지 마시고요. 지금 보면 튤립이 이 옆에 거는 아직 이렇게 잎에 초록색 끼가 남아있고 조금 만져봤을 때 물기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물기 없이 바짝 말라 있어요. 요럴 때 캐셔도 되고 요렇게 노랗게 됐을 때 캐도 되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캐보시면 알겠지만 요렇게 잎까지 바짝 마른 경우에는 뿌리까지도 이제 조금 말라있는 경우가 많은데, 요렇게 아직 물기가 남아있는 경우에는 뿌리에도 물기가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캐실 때 주의하실 점이, 요거는 이렇게 뿌리에도 물기가 없는 상태, 뽑으면 이렇게 뿌리에도 물기가 없는 상태이지만 이렇게 약간 물기가 남아있는 튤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뿌리에도 이렇게 물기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캐실 때 주의하실 점은 무조건 요 뿌리는 최대한 많이 살려서 캐세요. 살려서 캔 후에 여기에 묻은 흙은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흔들어 가면서 이렇게 살살살살살 흙을 빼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만 고슬고슬 남게 이렇게 해서 이 상태로 말려주세요. 여기서 이렇게 뿌리를 제거해 버리시면 뿌리에 있는 양분, 수분 이런 게 요 구근으로 회수되지 못하고 전부 버려지는 것이기 때문에 좀 아까워요. 그래서 여기 이 뿌리, 그 다음에 요 이파리, 줄기에 있는 모든 양분이 요 구근에 알뜰살뜰 다 옮겨져야 되니까 최대한 이 식물에 있는 모든 기관은 그대로 살려서 캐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까 캔 이것도 지금 뿌리가 바짝 말라 있지만 그래도 혹시 모를 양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이렇게 탈탈탈탈탈 떨어서 이렇게 캐주세요. 이거 한 그늘에서 일주일, 날이 안 좋을 때는 한 2주일 정도 말리고 나면, 지금은 이렇게 만져도 얘가 뿌리가 여기 붙어 있잖아요. 근데 말리고 나면 이렇게 문질렀을 때 이 뿌리가 바스라지면서 저절로 이렇게 떨어져 나가요. 그런 상태가 될 즈음에 뿌리를 정리해 주는 게 좋고, 이렇게 아직 이렇게 만졌을 때 뿌리가 안 떨어질 때에는 뿌리를 그대로 살려서 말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튤립이 시들어갈 때 흙에다가 물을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흙이 촉촉하게 되면은 요 뿌리 이쪽에 있는 요 부분이 녹아버려요. 그래서 요 뿌리랑 요 구근이 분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하게는 여기 부분이 녹아버리면서 이 구근까지 썩어가기도 해요. 그래서 노랗게 변할 즈음에는 절대로 흙에다가 물을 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정에 그 화분을 그대로 놓을 장소가 있다면, 여유만 있다면 이렇게 구근을 수확하지 않고 그대로 화분에 있는 채로 보관을 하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옮겨 심을 거라서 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 이대로 화분에 심어 놓은 채로 물은 한 달에 한 번 가끔 주는 정도로 보관을 하시다가 9월 초에 요 화분에 있는 흙을 전부 새 흙으로 갈아주시면 이 구근에게는 훨씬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요거 캐실 때 주의하실 점이 그 모구 껍질 바깥에서 자구가 이렇게 성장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캘 때 이 흙에 묻혀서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줄 모르고 요 흙 갖다 버리면 요 자구까지도 버리게 돼요. 그래서 이 수확이나 이 추식구근들 캘 때에는 주변의 흙까지 이렇게 잘 파서 남은 자구가 없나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요 뒤에 있는 무스카리는 아직 잘 살고 있으니까 조심조심 요 앞에 있는 튤립만 수확을 했어요. 자, 이제 히아신스를 수확을 해볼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히아신스를 화분채 놓는 편이기는 한데 올해는 히아신스가 굉장히 많아서 몇 개는 좀 수확을 해서 정리해 둘까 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히아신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를 즈음에 이렇게 좀 촉촉하게 썩은 것처럼 이렇게 사그라들어요. 튤립처럼 이렇게 바짝 말라서 사그라들면 좀 마음의 불안이 덜할 텐데 이렇게 촉촉하게 뭔가 썩은 것처럼 이렇게 말라가지고 내가 잘못 키웠나? 무슨 문제가 생겼나? 걱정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걱정하지 마시고요. 히아신스는 원래 이러더라고요. 히아신스가 이렇게 잎까지 완전 사그라들면 이렇게 살짝 떼시면 자연스럽게 구근이랑 잎이 분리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힘으로 억지로 뜯은 게 아니고 이렇게 시들면 이렇게 저절로 분리가 돼요. 이렇게 분리가 될 시점에는 이렇게 떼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자구를 수확을 해볼게요. 이것도 튤립과 마찬가지로 뿌리가 안 다치는 선에서 해주시면 좋은데, 지금 보면 뿌리가 굉장히 많이 뻗어 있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흙을 잘 털어내야 합니다. 뿌리가 이것도 튤립과 마찬가지로 뿌리가 이렇게 저절로 바스라져서 없어지기 전까지는 그대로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11월에 그 분홍색 꽃이 피었던 폰단트라는 히아신스 2년차 구근이에요. 2년차 구근인데 올해 꽃방망이가 2개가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크기가 원래 좀 이것보다 좀 컸어요. 한 이 정도였는데 지금은 크기가 좀 많이 쪼그라들었고, 대신 새로 생긴 요 분화한 자구가 상당히 크기가 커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구의 사이즈는 많이 줄어들었지만 여기 자구의 사이즈는 좀 커졌어요. 폰단트 같은 경우에는 자구 크기가 작아도 꽃을 좀 잘 피우는 편이에요. 그래서 얘도 내년에 꽃이 필 거고, 얘도 잘하면 꽃이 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구랑 모구가 붙어 있을 때는 이거 떼어서 말리시지 마시고 이렇게 그대로 붙인 채로 말려주시고, 나중에 심을 때 이렇게 저절로 떼어지면 떼어서 심으시고, 만약에 이렇게 잘 안 떨어진다 그러면 그냥 그대로 이렇게 붙여서 심으시면 됩니다. 저는 이대로 그대로 말려 볼게요. 이것도 올해 11월에 꽃을 피웠던 폰단트라는 구근인데 얘랑 같은 거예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아직 잎이 이렇게 시들지 않았습니다. 히아신스 같은 경우에는 보관하는 환경의 차이에 따라서 이렇게 아직 생생하기도 해요. 히아신스는 보관 잘 하시면 6월 그때까지도 이렇게 잎이 초록초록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들 왜 안 시들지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초록초록하면 그냥 그대로 최대한 이렇게 놔두시면 좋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수선화 구근을 수확을 해볼게요. 이거는 향기가 정말 좋았던 오렌저리라는 수선화입니다. 이렇게 초록색 이파리가 남아있는 건 있지만 어쨌든 대체적으로 이렇게 시들었어요. 수선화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나라의 적응성이 굉장히 높아서 여러분들이 구근 관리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챙기지 않아도 구근 비대가 잘 되고 또 다음에 꽃도 잘 피는 편이에요. 요 구근 같은 경우에는 수확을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데, 제 욕심에는 이대로 여름을 나게 하고 싶은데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는 요 수선화를 수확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그 수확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튤립과 마찬가지고요. 잎이랑 뿌리가 최대한 상하지 않도록, 떨어지지 않도록 요 안에서 뽑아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요 흙 파는 숟가락이랑 삽이 저 앞에 베란다에 있는데 아이가 자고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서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손으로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모종삽이라던가 아니면 숟가락 이런 거를 이용을 해서 캐주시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수선화 같은 경우에는 아직 뿌리가 정말 싱싱하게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이 뿌리 안 다치게 흙을 잘 털어내셔야 돼요. 흙을 털어내는 노하우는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톡톡톡톡톡톡톡톡 위아래로 톡톡톡톡톡톡톡톡 했다가 어느 정도 되면 이렇게 이렇게 앞뒤로 흔들어주면 흙이 솔솔솔솔 빠집니다. 지금 이렇게 뿌리가 굉장히 실하게 많이 살아남아 있어요. 여기 뿌리에 수분, 양분 다 있으니까 이게 여기에 완전히 다 회수될 때까지 이 상태로 뿌리 자르지 마시고 위에 줄기 자르지 마시고 이 상태로 그대로 말려주세요. 지금 이제 무스카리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진짜 초록초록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수확을 하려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무스카리를 수확하는 모습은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수확하는 방식은 튤립, 수선화, 히아신스 이런 것들이랑 동일하다고 보면 돼요. 완전히 시든 후에 뿌리가 다치지 않게 살살살살 흙을 털어낸 후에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그늘에서 말리시면 됩니다. 햇빛에 말리셔도 되는데 직광에 일주일 이상 놔두면 이 구근이 상할 수 있어요. 고온에 상할 수도 있으니까 햇빛 노출은 한 일주일 정도, 그 이후로는 그늘로 옮겨서 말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그 튤립이랑 히아신스를 저기 베란다 정리하면서 좀 일찍 많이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수확한 튤립 구근이 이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도 있고, 네, 요렇게 요렇게 있고 저기 위에도 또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시골집에다가 심으려고 그냥 전부 다 캤어요. 보시다시피 제가 일단은 대충 크기 별로 나눴는데 이렇게 수확한 구근을 보면 한 요 정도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 왕관보다도 큰 사이즈, 이런 사이즈는 여러분들이 아마 그 튤립 사서 심었을 때 그때 크기일 거예요. 요런 사이즈는 올해 심으면 내년에도 꽃이 피는 그런 개화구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요런 거 좀 작은 사이즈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품종에 따라서는 꽃이 필 수도 있고 안 필 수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 요 정도 사이즈만 돼도 꽃은 피어요. 그리고 요 정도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는 내년에 거의 거의 꽃이 안 필 겁니다. 뭐 다이너스티라던가 그린리버, 그 다음에 화이트벨리처럼 자구에서도 꽃이 피는 극히 일부의 품종을 제외하고는 요 정도 사이즈에서는 아마 꽃이 안 필 거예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요 정도 사이즈도 내년에 잘 키워서 좋은 양분분 먹고 광합성 잘하면 이제 뭐 요만한 사이즈 아니면 요만한 사이즈로 이제 성장을 해서 개화구로 금방 성장을 해서 꽃이 피게 될 거고요. 이제 요만한 사이즈, 이렇게 찌끈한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개화구로 성장하는데 좀 많은 시간이 걸릴 거예요. 몇 년, 3, 4, 5년 정도가 걸릴 텐데, 그래도 얘네들도 이제 포기하지 말고 끈기를 가지고 잘 키워보시면 언젠가는 꽃을 피니까 버리지 마시고 땅에다가 그냥 좀 큰 기대 없이 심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제가 지금 캔지 일주일 넘게 된 구근인데, 이렇게 해서 이제 뿌리가 저절로 이렇게 바스라지는 상태가 되면은 뿌리를 떼고 요 구근을 분리하셔도 좋아요. 구근을 분리하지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좀 더 깔끔하게 보관하고 싶다 하면 구근을 분리하셔도 되는데, 구근을 이제 분리를 하실 때 이렇게 겉껍질에서 얘를 이렇게 살짝 떼내는데, 중요하신 건 여기에 상처가 안 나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이렇게 분리를 하다가 밑부분에 상처가 났다, 하얀 속살이 드러났다 할 때에는 그 부분을 좀 바짝 말려서 세균이 침투하지 않은 선에서 여기가 아물어서 좀 굳어버리게 그렇게 해주세요. 여기가 상처가 났을 때 그 상태에 이제 물이 묻거나 하면 거길 통해서 이제 균 같은 게 이제 침투해서 이 구근이 썩어버릴 수 있으니까 그러지 않도록 최대한 주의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구근을 이렇게 분리를 한 다음에 이파리 같은 거는 떼시고 보관을 하셔도 되고, 이파리를 붙여놓고 보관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돼요. 이제 이거를 9월에 심기 전까지 얘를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말을 해볼게요. <coughs> 보관 방법은 사실 어렵지 않아요. 요즘 이제 튤립에 대한 정보가 많아지면서 뭐 저온 처리를 한다던가 아니면 뭐 냉장 보관한다 뭐 이런 말들도 이제 나오다 보니까 튤립을 특별한 방법으로 보관을 해야 되는 건 아닌가 하고 이제 생각을 하시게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 튤립은 제일 좋은 건 자연 상태 그대로, 얘가 만약에 흙에 묻혀 있었으면 어떤 환경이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대로 보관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튤립을 많이 생산하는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두 가지 방법으로 크게 보관을 해요. 첫 번째는 얘가 진짜 이렇게 흙에 묻혀 있는 것처럼 약간 습한 요런 상태, 너무 과하진 않은데 약간 습한 요런 상태로 보관하는 방법이 있고, 요렇게 바짝 말려서 건조하게 보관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건조하게 많이 보관을 합니다. 이 보관할 때 온도가 중요해요. 요 온도는 20도에서 한 30도 사이, 40도 이상의 고온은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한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요즘 이제 여름에는 온도가 40도를 넘어갈 때도 가끔 있으니까 이럴 때 얘네들을 직강에 노출되는 곳에 놔뒀다 하면 얘네들이 상할 수도 있으니까 조금 온도가 올라가도 얘네들이 해를 입지 않도록 그늘이 있는 서늘한 곳에다가 보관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얘네들을 춥게 보관하라는 말은 아니에요. 얘네들 아까 말했듯이 얘네들은 이제 최소 20도 이상이 되는 곳에다가 보관을 해야 얘네들이 요 안에서 꽃눈을 분화하는 그 첫 번째 작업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거 캔 후에 바로 냉장고나 아니면 저온창고 요런 데다 넣어버리면 내년에 꽃이 안 필 수도 있어요. 반드시 얘네들이 따뜻한 온도에서 최소 2달, 길게는 3달까지 이 기간은 따뜻한 기간을 보내야지만 꽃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큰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캐든 안 캐든 얘를 너무 뜨겁지 않은, 그리고 너무 춥지 않은 그런 곳에다가 그냥 내버려 두시면 돼요. 가끔 이제 튤립 구근 얘기 나올 때 냉장 보관을 해서 저온 처리한다는 말이 나와요. 근데 이제 그거는 왜 나온 말이냐면, 얘가 이제 이렇게 시들어서 휴면기에 들어가고 난 후에 얘가 꽃눈을 분화하는 그 첫 번째 작업이 끝나고 나면 저온에 들어가야지만 이 꽃눈이 성숙해요. 그래서 비로소 이제 진짜 꽃을 요 안에다가 품게 되고, 그게 이제 나중에 꽃이 피는 건데, 여름 내내 따뜻한 곳에 이렇게 보관을 했던 요 구근을 서늘한 바깥 환경에다 심지 않고 계속 난방이 되고 있는 따뜻한 실내에 심어버리게 될 경우에는 얘가 지금 저온을 겪지 않아서 꽃눈이 성숙하지 않아서 꽃이 안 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 튤립을 따뜻한 실내에서 키우고자 할 때에는 저온 처리라는 것이 필요하기도 해요. 근데 이 저온 처리라는 것은 이 튤립들로 하여금 이제 너네들 일할 시간이야, 이제 겨울이 올 거야, 일어나, 이런 의미로 약간 잠을 깨우는, 휴면을 깨우는 그런 의미가 있어서, 사실 여러분들이 이걸 실내에서 키울 게 아니라면 가을철에 여러분들이 베란다에 두는 것만으로도 저온 처리는 사실 충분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냉장고나 아니면 저장고에 이거를 보관하는 수고를 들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요 구근 팔 거 아니시잖아요. 이거 팔아가지고 짧은 기간 내에 여러분들이 저온 처리해서 누군가한테 이걸 팔아야 되는 상황이 아니라면 그냥 여러분들이 가을 되고 9월에서부터 10월, 11월까지 얘네들을 베란다에 놓고 창문을 열어두는 것만으로도 이 구근은 충분히 저온 처리가 됩니다. 튤립은 물론이고 히아신스도 그래요. 저온 처리라는 것은 이제 20도 이하로 온도만 떨어지기 시작해도 얘네들이 휴면에서 깨어나서 이제 저온 처리가 시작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저온 처리 온도는 몇 도지? 필요 기간은 며칠이지? 이렇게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가을 되면 9월 되면 그냥 화분에다 심어서 베란다에다가 놓고 창문을 열어두시고 그냥 그대로 냅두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캐고 나면 흙 엄청 많이 나오죠. 이 흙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용 양분 같은 경우는 튤립한테 모두 쪽쪽쪽쪽 빨려가지고 없는 상태예요. 그렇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얘한테 양분이 없느냐 하면 또 그게 아닙니다. 흙에는 사실 양분이 될 수 있는 잠재적인 그런 양분이 여기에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저는 여기에 비료를 주기도 했는데, 비료를 안 준 흙이라고 하더라도 여기 흙에 있는 양분은 사실 여러 가지 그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가 있는데, 대부분의 식물들이 자기들이 먹고 싶은 거, 그 다음에 필요로 하는 것만 이렇게 선택적으로 흡수를 해요. 그래서 식물들의 편식으로 인해서 요 흙에는 사실 그 식물이 먹지 않은 영양소 같은 것들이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양소가 조금 밸런스가 안 맞게 불균형한 상태로 이렇게 남아있는 요 흙을 다른 식물에게 이제 바로 심어버리면 그 식물로 하여금 영양 불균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 흙을 한번 좀 손봐주는 게 좋은데, 눈썰미 있는 분들이라 그러면 아까부터 제 옆에 있는 요 외떡잎 식물은 뭔지 궁금하셨을 거예요. 요거 보리예요. 씨앗을 뿌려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건데요. 제가 좀 실험을 해보려고 부모님한테 볍씨를 좀 보내달라 그래서 뒤쪽에 볍씨도 키우고 있고, 요 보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장에서 2,000원어치 사가지고 뿌렸어요. 지금 2,000원어치로 요 앞에서부터 요 뒤까지 지금 뿌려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심어가지고 제가 이제 퇴비를 만들어가지고 요 흙에 있는 양분 불균형을 조금 해결을 해보려고 지금 실험 중인데, 요 결과는 실험이 진행되고 한 한 달이나 두 달 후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전에 집에서 웬만하면 그 천연 비료나 영양제 만들지 말라고 했잖아요. 모든 유기물은 사실 썩으면 그 분해 과정에서 냄새도 나고 또 벌레도 생기고 그래요. 유기물은 식물에게 정말 좋은 영양소지만 사실 그것이 분해 과정에서 우리 인간들이 원치 않은 그런 상황들이 계속 빚어지기 때문에 가뜩이나 이렇게 통풍도 잘 안 되고, 그리고 이렇게 좀 개방되지 않은 폐쇄적인 이런 실내 공간에서는 그런 단점이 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서 저는 가급적이면 실내에서는 유기물이 분해되는 그런 상황을 좀 오지 않게 하려고 하는 편인데, 근데 이제 그 부작용이 좀 적다고 그래서 보리를 키워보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결과가 좋으면 여러분들에게도 이 결과를 공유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튤립 캐고 남은 요 흙 버리지 마시고, 저도 저기 뒤에다가 큰 비닐에 담아가지고 지금 보관 중인데, 여러분들도 큰 비닐에다가 요 남은 흙 이렇게 싸가지고 잘 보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 작업이 끝나고 나면 요 방법 여러분들에게도 알려드릴 테니까 같이 요 흙 돈 주고 살려면 돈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버리지 마시고 한번 알뜰살뜰하게 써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도 말을 너무 길게 해버리고 말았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설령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실수가 있더라도 튤립은 그래도 내년에 싹을 낼 거예요. 너무 좀 작은 실수, 작은 디테일 하나 놓쳤다고 크게 상심하지 마시고, 식물의 생명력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작은 실수해도 그것을 만회할 기회는 많이 있습니다. 혹시라도 구근이 썩어가지고 남은 구근이 없다 하면 올해 가을에 또 구근 사면 되잖아요. 제가 가을 되면 저렴하게 예쁜 구근 파는 곳 알려드릴 테니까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가을까지 구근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잘 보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